인도의 수식 문화. 오래전에 인도의 유명한 가수가 미국에서 공연할 때의 일이다. 이 가수는 공연을 중단하고 무대를 내려왔는데 그 이유가 특별했다. 관객들의 팬티에 묻어있을 변을 생각하니 도저히 노래를 부를 수 없었다고 했다. 인도에는 왼손으로는 용변을 본 후 씻을 때 뒤처리를 하고 오른손으로는 음식을 먹는 문화가 있다. 왼손과 오른손의 역할이 확실하게 분담되어 있어서 왼손잡이라 할지라도 음식 먹는 일은 오른손을 사용했다. 인도인들이 먹는 쌀은 안남미의 일종으로 밥이 바람에 흩날릴 정도로 찰기가 없어서 도구를 사용하는 것보다 손을 사용하는 것이 더 편리하기 때문이다. 손으로 음식을 먹는 것을 수식 문화라고 하는데 이러한 수식 문화는 인도뿐 아니라 동남아, 중동, 아랍인, 아프리카, 남미까지 행하여 지고 있다. 그들은 포크나 수저가 다른 사람의 입에 드나들었다는 이유로 더 불결해한다. 우리나라도 손으로 쌈을 싸먹는 쌈 문화가 있어서 고기나 회 등을 먹을 때 상추와 배추, 그리고 고추와 깻잎 등을 손으로 싸서 먹기도 한다. 손으로 식사를 하게 되면 무엇보다 손으로만 느낄 수 있는 그 음식의 촉감과 온기를 입으로 먹었을 때의 식감처럼 즐긴다. 위생 비위생의 관점에서 보아도 손으로 음식을 먹는 것이 오히려 위생적인 측면이 있다. 우리의 몸에 좋은 박테리아인 normal flora의 존재 때문이다. 우리의 손에 있는 이 좋은 박테리아를 우리가 손으로 음식을 먹음으로써 섭취하게 되고 우리의 건강에 도움을 받게 된다고 한다. 따라서 인도인들은 식사할 때 손을 씻는 행위를 경건하게 여기고 밥을 먹는 행위를 신성시한다.